자, mq4 지금 이제 앞펜다 탈거한 모습인데, 어, 출고한 지는 얼마 되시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오염도가 살짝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뭐, 뭐 제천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뭐 시멘트 공장을 다니시나? 뭐 시멘트 같은 게 이렇게 좀 많이 묻어 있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알코올을 이렇게 알코올을 뿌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더러운 곳이 있으면은 뿌려요. 더러운, 더러운 곳이 있으면은 이렇게 뿌리고, 요런 부분은 이렇게 살짝 살짝 닦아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언더코팅이 부착성도 좋아지고, 어, 뭐라 그럴까, 어, 수명도 더 오래 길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완벽하게는 털어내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전부 다 요쪽도 이렇게 닦아내고, 뭐 이렇게 알코올 묻은 데는 살짝 살짝 닦아내고 이렇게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런 작업이 코팅제가 아까 말했듯이 부착했을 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부착력이나, 어, 내구성 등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은 귀찮더라도 신차니까 좀 닦아주시는 게 나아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없진 않아요. 어, 이, 이 차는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먼지가 되게 많아요. 이게 칠까짐 현상, 용접 부위, 요런 부위 다 이제 녹전환 작업까지 이제 전부 다 진행한 다음에, 어, 언더코팅 작업을 할 겁니다. 자, 프론트 쪽. 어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페인트가 묻어있네. 이거 페인트인가? 아, 이분 오면은 어디서 일하시는지 한번, 네, 물어볼게요. 한번. 어, 닦이나? 이게? 페인트가? 페인트인가? 아닌가? 뭐야, 이거? 닦이네? 근데 이거 물감인가? 자, 여기다 한번 이렇게 닦아주고, 자, 자, 이런 식으로 탈지를 어느 정도 진행한 다음에, 아, 영상 찍으면서는 도저히 못하겠어. 아, 여기 이런 데 보시면 이제 녹 전환 작업 분명히 보세요. 여기 시공 전, 후, 제가 아까 시공 끝나고 이렇게 지나갈 테니까 앞에 돌려보시든 기억을 하시든, 여기 용접 부위, 까진 부위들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lower arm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꼭 지켜보시고 기억해 두셨다가 시공 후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요런 볼트 색깔 하나하나 다 보시면 돼요. 자, 자, 이 정도만 영상 찍고, 자, 전처리 과정, 녹전환 작업, 아연 방청 작업, 지금 투명 언더코팅까지 한 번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엣지 부분 전부 마스킹 처리 다 하였고요. 부식 안 나게끔. 자, 차량 전체 full cover masking 진행했습니다. 자, 러스트 스탑 투명 언더코팅 작업 mq4 하이브리드 들어가겠습니다. 네, 러스트 스탑 무한질주입니다. 어, 이제 모든 시공 쏘렌토 mq4 차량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량 시공이 다 완료되었고요. 아까 그, 그 이전 영상에서 보시듯이 그 용접 부위 전부 다 요 녹전환 처리 후에 다 시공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주유통을 잡아주는 브라켓까지 한 번에 코팅이 가능하고, 어, 부식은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철판, 어, 틈새 틈새 부식이 잘 나거든요. 이런 부위까지 다 침투해서 코팅막을 형성하는 투명 언더코팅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하부는 이렇게 항상 깔끔하게 순정 상태 같은 모습을 유지하는 것이 투명 언더코팅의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렇게 바디면 또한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건조 후에도 볼트나 너트 등을 풀 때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커넥터 부분은 절연 코팅 기능으로, 어, 절연, 전류 트러블 방지 기능을 하고, 아까 프론트 부분 많이 까져 있던 그 용접 부위 부분 전부 다 이렇게 녹전환 처리 후에 완벽한 순정 상태로 만들어 드렸고요. 음, 너클, 드라이브 샤프트, 저희 쇼바 스프링까지 틈새 틈새 다 침투해서 코팅막을 형성하였습니다.
어, 러스트 스탑 투명 언더코팅 한번 시공하면 저희가 폐차할 때까지 보증해드리고 소비자 과실도 무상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머플러 코팅까지 완벽하게 코팅함으로써 머플러 수명 연장이라는 것을 얻을 수, 얻을 수 있고요. 어, 머플러 코팅은 머플러 코팅을 안 하는 것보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수십 배 정도 낫다고 보시면 돼요. 어, 순정 상태 일본 차들 보시면은 머플러 코팅이 순정 상태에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 있을 거예요. 어, 일본 차량이라고 머플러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 제조사에서 머플러 코팅을 해 가지고 나오는 이유는 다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검증된 제품, 어, 인증된 제품으로 시공해 드리고 있는, 어, 무한질주입니다. 저희 무한질주 샵은 강원도 원주시에 있고요. 어, 이제 원주 기업도시로 이제 매장을 이전하는데요. 어, 이전을 하게 되면 서울 강동구 송파 기준 한 시간 이내 거리로 오실 수 있는 그런 거리고, 성남 분당에서도 뭐 한 시간 이내로 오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자, 앞으로 더욱더 최선을 다하고 최고의 제품으로만 시공해드리는, 어, 무한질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